존경하는 삼백사십만 도민 여러분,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반갑습니다. 찬란한 아라가야의 고도, 명품 수박의 고장 함안군 출신 조인제 의원입니다. 본 의원은 오늘 경상남도의 적극적인 문화행정을 촉구하기 위해 이 자리에 섰습니다. 여러분은 천구백삼십육 년 함안군에서 출생하여 세계적인 거장으로 자리매김한 이우환 화백에 대해 들어보셨는지요? 지난해 서울 옥션에서 그의 작품 동풍은 한국 생존작가 최고가인 삼십일억 원에 낙찰돼 화제가 된 바 있습니다. 특히 해외에서 백남준을 능가하는 국제적 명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본에서 가장 먼저 이우환 화백의 이름을 건 미술관을 나오시마에 이천십 년 개관하였고 세계적인 건축가 안도 다다오가 설계를 맡기도 했습니다. 나오시마는 예술의 섬이라 불리며 한 해 수십만 명이 찾는 관광 명소가 되었고 지역 경제 발전과 함께 젊은 층 인구 증가로 이어져 문화가 지역 활성화와 성장 동력으로 기여한 좋은 사례로 대표되고 있습니다. 이 화백의 세계적인 명성에 걸맞게 올해 오월 프랑스의 고흐의 도시라 불리는 아를에도 이우환 미술관이 개관하여 해외에 개관한 두 번째 미술관이 되었습니다. 국내에서는 이 화백이 유년 시절을 보낸 부산에서 미술관 유치에 적극 나서 부산시립미술관 별관인 이우환 공간을 이천십오 년 개관하였습니다. 최근 이곳을 방탄소년단이 다녀간 후 관람객이 네 배 이상 늘어나는 효과를 보이기도 했습니다. 또한 부산시는 이공삼공 부산 엑스포 홍보 기념품 두 점에도 이우환 화백의 작품을 활용해 세계 박람회 유치에 나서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이우환 화백의 고향인 우리 경상남도에서는 이우환이라는 거대한 지역 문화 자산을 활용할 어떠한 계획도 세우지 않고 있습니다. 문화정책은 국가 중심의 문화행정체제에서 지역이 주체가 되도록 방향을 전환하였고 지방 분권 측면에서도 그 중요성이 강조되고 있습니다. 또한 지역의 특색 있는 문화 발전을 위해 문화재원의 안정적 확보와 그에 따른 예산 투자는 필수적입니다. 지방은 수도권에 비해 문화 격차가 매우 크게 발생하고 있고 저출산과 청년 인구 유출로 지역 소멸 위험에 놓여 있습니다. 청년이 수도권으로 떠나가는 주된 이유는 교육과 일자리이지만 문화 인프라 부족 또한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경남도 문화예술 분야 예산액은 십칠 개 시도 중 십오 위이며 재정 비율 역시 국비가 절반 이상을 차지해 경상남도 자체 예산은 매우 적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에 본 의원은 경상남도가 미래 성장 동력을 확보하고 지역 발전을 촉진하기 위해 다음 두 가지를 제안하고자 합니다. 첫째, 문화예술 분야에 대한 과감한 투자가 이루어져야 합니다. 문화에 대한 투자가 곧 성장에 대한 투자라는 경남도의 인식 변화가 필요합니다. 문화예술의 바탕 없이 살고 싶은 경남, 풍요로운 경남이 만들어질 수 없습니다. 민선 팔 기 도정 목표 역시 융성한 문화를 내걸고 있습니다. 그에 걸맞은 적극적인 예산 지원을 요청드립니다. 둘째, 이우환 미술관을 경남도에 반드시 건립해야 합니다. 우리 지역이 배출한 세계적인 예술가 이우환은 현존하는 예술가로 그의 작품 활동에 힘입어 지역 미술의 저변 확대뿐 아니라 도민의 문화 향유권 확대 및 외부 관람객 유입을 통한 지역 경제 활성화를 견인하는 역할을 할 것입니다. 또한 이우환이라는 콘텐츠는 도립미술관, 함안의 이화백 생가터 등 우리 지역의 자산을 활용한 문화관광 콘텐츠로 확장을 통해 경남이 융성한 문화도시로 성장해 나가는 기틀을 마련할 것입니다. 박완수 지사님을 비롯하여 관계 공무원의 적극적인 지원을 당부드리면서 발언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